국내 중소기업체 수는 800만 개를 넘어 전체 기업의 99.9%, 중소기업 종사자는 1,895만 명으로 전체 대비 81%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 4월에 열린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와 월드 IT쇼에 참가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중소기업이 지원받고 싶은 분야는 판로 확보, 기술 개발, 금융지원, 해외 진출 순이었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반영하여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부터 맞춤형 성장까지 한 번에 지원하기 위해 중소기업 기술마켓이 시작되었습니다. 즉, 중소기업 기술마켓이란 공공기관이 직접 중소기업의 우수한 기술과 제품을 검증하고 플랫폼에 등록하여 판로를 지원함으로써 성장 잠재력이 있는 중소기업을 적극 발굴하고 육성하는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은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15조에 의거하여 제정된 공공기관의 혁신에 관한 지침 제20조의 1에서 운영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 참여기관들은 공공기관의 혁신에 관한 지침 제20조의 1을 근거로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협의체 구성, 운영규정 재개정, 중소기업의 판로 확보 등을 위한 혁신적인 기술, 제품 및 서비스의 인증, 그리고 협의체의 인증을 받은 기술 등을 보유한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은 2018년 공공기관 혁신성장 지원 방안에 따라 기재부 혁신성장지원단에서 협업과제로 선정된 이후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참여 공공기관들은 2019년 SOC 기술마켓을 시작으로 2020년 에너지 기술마켓, 2021년 ICT 기술마켓을 개통하였습니다. 그 과정에 2022년 정부 국정과제 15번에 공공기관 통합기술마켓 고도화가 선정되었습니다. 그 이후 2022년에 통합지원 허브를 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술마켓은 분야별로 신청 창구가 분산되고 지원 정보가 산재되는 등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획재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공공기관의 노력으로 2023년 기술마켓을 하나로 통합하여 중소기업 기술마켓으로 새롭게 출범하였습니다.
운영 규정을 설명하기에 앞서 협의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에 참여하고 있는 공공기관들은 중소기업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SOC, 에너지, ICT 및 지원 허브 협의체를 만들어 협력하고 있습니다. SOC, 에너지, ICT 협의체는 중소기업의 기술과 제품을 평가하고 인증하여 판로를 지원하는 기술마켓 협의체이고, 지원허브 협의체는 기술마켓에 인증된 기업이 기술개발, 금융, 해외 진출, 디자인, 인력, 특허, 시험, 안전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활동하는 지원 협의체입니다. 각각의 협의체는 공공기관의 혁신에 관한 지침 제20조의 1을 근거로 각 협의체의 운영 목적, 협의 절차, 협의체 지원 대상, 지원에 따른 사후관리 방안, 협의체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분담 등 운영에 필요한 규정을 만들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4개의 협의체를 총괄하여 운영하기 위한 통합운영 규정이 있습니다. 통합운영 규정에는 4개의 협의체가 유기적으로 협력하기 위한 운영 목적, 협의 절차, 협의체 지원 대상, 지원에 따른 사후관리 방안, 비용 분담 등 필요한 규정을 만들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소기업 기술마켓 운영에 필요한 안건을 어떤 방식으로 결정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에 참여하고 있는 공공기관들은 연간 운영계획, 제도 신설 및 변경 등 운영 시 필요한 다양한 사항을 함께 논의한 후 결정, 의결하고 있습니다. 첫째, 통합운영 규정과 관련된 안건이 의결 절차입니다. 운영기관의 실무자 회의를 통해 선정된 안건은 총괄운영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운영규정에 반영됩니다. 총괄운영위원회의 구성은 총괄기관과 협의체 운영기관입니다. 의결 절차는 부서장급 이상의 직원 3분의 2 이상 참석하면 개의되고 참석자 과반수 찬성 시 운영규정에 반영됩니다. 둘째, 분야별 협의체 운영규정과 관련된 안건이 의결 절차입니다. 협의체별 실무자 회의를 통해 선정된 안건은 협의체별 운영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운영규정에 반영됩니다. 운영위원회의 구성은 운영기관과 참여기관입니다. 의결 절차는 SOC, ICT, 지원 허브 협의체의 경우 부서장급 이상의 직원 3분의 2 이상, 에너지 협의체의 경우 과반수 이상 참석하면 개의되고 참석자 과반수 찬성 시 운영규정에 반영됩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에 대한 공공기관의 적극적인 지원을 이끌어내기 위해 중소기업 기술마켓 활성화 노력을 정부 경영평가에 반영하였습니다. 2023년까지는 상생협력 및 지역발전 지표 중 세부지표 3번 중소중견기업 등 국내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술 제도적 지원 등 민간 공공기관 협력을 위한 노력 및 성과 부분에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2024년부터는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통한 공공기관의 다양한 중소기업 지원 활동을 장려하기 위하여 관련 지표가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 경영평가에 반영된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에 비해 창업 및 경제 활성화 세부 지표 3번에 중소기업 기술마켓 활성화를 위한 노력과 성과가 있습니다. 평가 내용은 첫째, 중소기업 기술마켓 참여기관의 전담조직 구성 및 전담 인력 배치. 둘째, 중소기업 기술마켓 등록 구매 실적, 인증기업 대상 기술개발 지원 프로그램, 정책금융 우대 프로그램 제공 등 지원 실적. 셋째, 기술마켓 인증 기술 제품의 혁신 제품 지정 실적, 지정을 위한 노력, 구매 실적을 비계량 요소로 평가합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 기술 및 제품 등록 건수, 공공기관 구매 금액, 중소기업 지원 실적 금액을 통해 향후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 기술 및 제품 등록은 플랫폼 통합 이전인 2023년까지 총 619건이 등록되었으며 플랫폼 통합 이후 2024년 11월 말까지 기존 대비 3.5배 증가로 2158건이 등록되었습니다. 향후 중소기업 기술마켓 기술 및 제품 등록 건수는 2027년까지 2024년 대비 1.6배 증가한 3,500건의 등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통한 공공기관의 기술 및 제품 구매 금액은 플랫폼 통합 이전인 2023년까지 연간 2,472억 원이었으며 플랫폼 통합 이후 2024년 11월 말까지 기존 대비 1.8배 증가하여 연간 4,461억 원의 구매가 이뤄졌습니다. 향후 중소기업 기술마켓 공공기관 구매 금액은 2024년 대비 2.5배 증가한 연간 1조 1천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 참여 공공기관의 중소기업 지원 실적은 플랫폼 통합 이전인 2023년까지 연간 44억 원이었으며 플랫폼 통합 이후 2024년 10월 말까지 기존 대비 7.4배 증가하여 연간 324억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향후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확대하여 2027년까지 2024년 대비 2.2배 증가한 연간 700억 원의 중소기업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공기관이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활용하면 좋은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활용하면 좋은 점 첫 번째는 공공기관에서 필요한 기술을 쉽게 찾을 수 있고 구매자가 부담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공공기관에서 필요한 기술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필요한 기술을 찾았다고 해도 구매자가 직접 검증해야 하는 부담감이 컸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은 기관 차원에서 기술과 제품을 검증하여 온라인 플랫폼에 등록함으로써 구매자의 확인 부담을 낮췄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의 좋은 점 두 번째는 기관이 직접 우수 제품을 발굴하여 혁신 제품으로 연계할 수 있으며 혁신 제품으로 지정되면 3년간 무제한 수의 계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구매 면책, 시범 구매, 혁신 구매 목표제 등 정부의 다양한 지원 혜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활용하면 좋은 점 세 번째는 각 분야 전문 공공기관들이 검증한 우수기술과 지원 사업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공공기관에서 인증받은 제품은 해당 분야 전문기관의 기준을 충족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기술 거래 시 신뢰도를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공기관 담당자는 기술마켓을 통해 중소기업의 우수 제품과 기술을 쉽게 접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